아니, 나 아이번 유저인데 아이번 뺏김. 다찌할까 얘들아. 이거를 우리한테 물어보면 다찌 하라고 하지 않을까? <laughs> 애들 진짜 다 매정해. 다 비읍비읍 이러고 있네. 근데 제 방송 보면서 실력이 느는 것 같다고요? 제 방송을 보면 안 되는데. 원래 근데 게임 같은 거는 실력 늘려면 진짜 잘하는 사람 거 보면은 확 늘어요. 솔랭 스무 판 하는 것보다 진짜 잘하는 사람 한 판 보는 게 훨씬 도움이 되죠? 아니요, 아니요. 제 방송 말고요. <laughs> 디케이 바이블. 왠지 닉네임이 진짜 같아. 디케이 소속된 선수 아닌가? 프로문가 만라인전? 저 잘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 벌써 떨림. 아, 아니 뭐. 아, 봤으면 안 됐는데. 진짜 등록되어 있어, 선수로. <laughs> 깔끔한데? 노플. 와, 지금까지 완벽한데? 아, 너무 아까비? 뭐야 이거. 뭐지? 아니 너무 당당하게 와서 조금 놀랐네. 약간 나 니콘데 뭐 어쩔 건데 이러면서 <laughs> 너무 대놓고 와. 와, 좋았는데? 잡을만하다. 백빙을 찍네? 있는 것 같긴 하다. 어우, 플래시.
어디서 그걸 낚시를 하고 있어. 다 보였는데. 여섯 개, 일곱 개 확인. 이게 니콜 수도 있잖아. 어, 나 방금 죽을 뻔했어. 내 말이야! 야야. <laughs> 어? 플래시 왜 써? 야, 제라스의 플래시 중요한 거 아니냐? 아, 아깝다. 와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니코 너무 사기인데? 아니, 저렇게 점멸로 밀고 오면은 진짜 반응이 안 되네. 아니, 이걸 왜 져야 돼? 가자. 가자. 아, 이걸 못 맞춰.
제압되었습니다.
어떻게 알았대? 이거 좀 소름 돋네. 이거 맞아?
파괴되었습니다.
싸워보자. 니코 뻘궁이다. 아니. 와, 이 한타를 뒤집어? 야, 끝내봐. 야, 라칸이야, 이거. 끝날 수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
그냥 쳐, 그냥 쳐, 얘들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아! 아!
승리.
후. 진짜 이걸 이겨? 게임에 가망성 일도 없어 보였는데 명예 하나가 없어? 너무하네. <laughs> 사미라 닉네임 원딜은 망원형 개조. 원딜 그냥 와드 취급 안해? 맞긴 한데. 리신 닉네임은 <laughs> 채 찍으면 프로포즈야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! 아, 또 와드. 아니, 리신이 웃겨가지고. 아, 근데 이렇게 시작하면은 Q가 더 나을 것 같은데. 그냥 빠르게 점화 붙여주고 비교 느낌으로 평타까지. 깔끔한 시작 좋다.
퍼스트 블러드.
어우, top 좋고잉. 리신아 프로포즈 해야 될 거 아니야. 죽으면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고. 어차피 그 바루스 플래시 없거든 얘들아? 얘는 왜 이렇게 귀찮게 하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노플이야, 노플, 노플. 까비. 노플이야, 노플. 평평.
학살 중입니다.
비에고 왔다. 비에고 왔거든? 그 약한 노플에? 비에고까지 노플? 와! 아니 이게 애니비아야? 아니 저런 콤보는 진짜 처음 보네. 집 갔다 오자. 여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을 수 있어?
적을 처
와우, 나이스 사미라. 비에고 왔는데? 오레비야. 끊어줄게. 잘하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좀 뻔했는데. <laughs> 까비.
학살 중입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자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든가? 아, 데미지 세다. 궁 있었으면 잡았겠다. 나이스. 어우, 노잼.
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리신보다 딜 잘 넣는데?